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대통령 선거는 끝났습니다. 그렇지만 팔십 일 뒤에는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유월 일일입니다. 서울시장, 부산시장, 광주시장, 경기도지사, 경북도지사, 충남지사, 아무튼 국회의원 선거에 버금가는 대선거전이 이제 시작됩니다. 그런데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된 뒤 지금 민주당에서는 지방선거와 관련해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당초 출마가 예상되던 현역 의원들이 줄줄이 포기를 하고 불출마 선언을 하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사칠 보궐선거에서 패배했던 민주당은 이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의 경우 현역 의원들이 전부 다 손사래를 치며 불출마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아직까지 지방선거 분위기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내일 이준석 대표가 최고위원회의를 열어서 이 지방선거와 관련해서 진용을 새로 갖추고 또 이 불법 이 공천 뇌물을 받는 사람에 대해서는 엄단하겠다는 그런 취지의 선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지금 절차가 좀 빨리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할 현역 의원들은 지역위원장을 사퇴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지역위원장 사퇴 결과를 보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할 것으로 예상됐던 우상호 의원, 박용진 의원 등이 출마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는지 지역위원장을 사퇴하지 않은 겁니다. 부산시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부산에는 민주당 현역 의원들이 있습니다. 최인호, 전재수 뭐 이런 사람들인데 부산 역시 현역 의원들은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윤석열 태풍 때문입니다. 윤석열 태풍이 불어난 뒤 이거 당선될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판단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만 현역이 아닌 원외 인사들이 지금 자천타천으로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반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탄생됐던 경기도는 조금 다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포기했지만 안민석, 조정식 현역 의원 두 사람은 경기도지사 꿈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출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민주당에서도 이 현역 의원이 지방선거에 출마하게 되면 의원직을 버리게 됩니다. 또 재보궐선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현역 의원들은 안 나가줬으면 하는 것이 아마도 당 지도부의 생각일 겁니다. 국민의힘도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은 다 합니다. 가뜩이나 지금 백십 석이 됐습니다. 이번 이 다섯 군데의 재보궐선거 결과 공천을 안 한 대구를 빼고는 전부 다 국민의힘이 당선됐기 때문에 백십 석으로 늘었으나 아직은 숫자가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현역 의원의 지방선거 차출은 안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본인이 뭐 원한다면 할 수도 있겠죠. 이미 서범수 의원이 울산시장 선거를 할 것으로 보이고, 김은혜 의원은 본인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만 경기도지사 후보군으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서병수, 뭐 하태경 이런 의원들의 이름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의 현역 의원들이 이렇게 줄 포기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윤석열이 무섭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통령 선거는 끝났고 지방선거입니다. 지방선거에 현역 의원들이 들썩이고 있는데 특징적인 게 민주당에서는 경기도를 제외하면 조용하다는 겁니다. 자, 윤석열 정부 출범 석 달 만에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자, 대통령 선거 영향을 받지 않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당초 출마를 하겠다 또는 예상됐던 현역 의원들이 대거 꼬리를 내리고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방선거를 출마를 위해서는 지역위원장 사퇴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지금 상당히 적다고 합니다. 자, 이미 중앙당에서는 사퇴서 제출을 마감했습니다. 지금 집계 중입니다. 특히 서울 경우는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를 했던 우상호 의원 그리고 박용진 의원 등 불출마 쪽으로 마음을 굳히고 지역위원장 사퇴서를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외인 박영선 전 장관, 추미애 전 장관, 임종석 전 실장 등의 출마 가능성이 제기되지만 아직 공식적으로 출마 선언을 한 사람은 안 보입니다. 다만 새물결 대선 후보로 이 이재명 후보의 지지를 선언하고 합류했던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의 서울시장 출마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경기지사는 조금 예외입니다. 오선의 조정식 안민석 의원이 전날 지역위원장 사퇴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출마설이 있던 김태년 의원은 사퇴서를 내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외에도 박광온, 이원욱 의원 역시 불출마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합니다. 아무튼 윤석열 바람이 무섭습니다. 많은 사람들, 거명되는 사람들이 지금 불출마, 줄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천시장의 경우도 이 윤관석, 홍영표, 김교흥 의원 모두 출마하지 않는다고 선을 그었고, 부산시장의 경우도 민주당 현역인 박재호, 최인, 최인호, 전재수 의원 모두 출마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연합뉴스에 밝혔습니다. 자, 지금 김영춘 전 의원과 김해영 전 의원의 출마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지금 뭐 다른, 다른 지역, 뭐 경남지사는 지금 민홍철 의원, 김정호 의원이 거론되고 있고, 뭐 강원지사는 지금 이광재 의원, 근데 이광재 의원이 출마할까요? 아무튼 지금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현역 의원의 출마는 확 줄었습니다. 전남지사 같은 경우도 이개호, 신정훈, 서삼석, 김승남 의원 등이 물망에 올랐지만 김영록 현지사의 재선 도전 가능성이 유력하다고 연합뉴스는 보도합니다. 자, 이거 보면 정말 세상이 변하기도 변했습니다. 이쯤 되면 요즘 같으면 뭐 이 팔십 일 남겼을 때는 막 출마 러시, 출판 기념회 러시가 있는데 이번엔 대통령 선거의 영향일까요? 민주당 서울, 부산이 특히 현역 의원들이 전부 다 불출마합니다. 윤석열 태풍이 불긴 분모양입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